안녕하세요. 오늘은 톱밥, 톱밥이 필요해서 어, 이거 며칠 전에 어, 벌목을 해서 나무를 이렇게 어, 톱밥처럼 잔잔하게 부숴놓은 어, 그걸 가지고 이거를 어, 블루베리 어, 밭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은 어, 블루베리가 그렇게 잘 열린대요. 이게 무슨 그거 그런 효과를 하더라. 듣긴 들었는데 <laughs> 까먹어서 기억이 안 나요. 일단 오늘 몇 자루? 한 열 자루 정도? 응. 이렇게 톱밥을 가져가지고, 아휴, 이게 톱밥, 톱밥이 제가 이제 가루처럼 부드러운 줄 알고 바가지를 들고 왔는데 바가지 갖고는 안 되겠네. 이렇게 옛날에 어, 쇠스랑이라고 있는데 소, 어, 그 외양간에 거름 풀 때 그거 쇠스랑이면 딱 좋겠는데 요새 쇠스랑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안 계시죠? <laughs> 그래서 그냥 수고스럽지만 이렇게 손으로 해서 뭐 톱밥. 처럼 이렇게 쉬운 건 아니네. 이렇게 해서 열 자루만, 열 자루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어휴, 이것도 일이라고. <laughs> 되네. 역시 <laughs> 일보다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세 자루, 네 자루째입니다. 아, 이제 여섯 자루만 하면 되겠네. 이게 잔잔한 톱밥이 아니고 이런 거 이렇게 억센 나무 가루입니다. 블루베리가 좋아하는 나무 가루. 아이고, 아이고, 일은 힘드네. <laughs>